지금 또 해보니까 makes me 한 다음에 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잠깐 여길 들어봐봐. 아까 이게 난 나쁘지 않았거든. 맨 처음에 부른 게. 오.
얘 살려두고 한 번만 더요.
어, 얘는 살려놨지. 혹시 몰라서. 다시 가볼게.
Who, who doesn't? 네.
녹음. 음, 그 다음에 다시 또 몇 번 더 찍을게. You're the only.
방금 괜찮았어요?
나쁘지 않았는데 조금 더 잘했으면 좋겠어서.
어떻게요?
저기 원래 불러놨던 거 잠깐 들어볼게.
네네네.
음, 확실히 못 불렀네.
저 때와요?
어, 왜냐면 지금 발음도 엉망이고, 이거는 발성도 명확하지 않고,
네?
발성도 명확하지 않고 발음도 엉망이잖아. 왜 makes me야? Who doesn't에서 벌써 삼 인칭을 썼는데 Who doesn't make me 아니야?
Makes me인 줄 알았는데 거기에 그것까지 했, 돌렸는데 맞춤법까지 했었는데
파파고는 다 맞게 해줘.
중삼 때 하고 나서 오래돼서 기억,
아니 그게 아니라 doesn't에서 삼 인칭을 썼는데 왜 s가 붙냐는 거지, 선생님 말은.
제 기억이 안 나요. 저 영어 문법이 오래돼서. 할게요.
다시 해?
네.
왜?
못 네.
못 불렀지? 나는 붙일 생각이어서 그래. You're the only랑 지금 Make Me Nervous 나쁘지 않았거든? 그래서 You're the only랑 붙이려고 그랬는데? 하나 더 불러봐 그러면.
네.
한 개만 더?
계속 떠요.
계속 또 한다고? 이 사비는 어떻게 하려고?
아까랑 발 다른 게 뭐죠?
이거 그냥 할까?
아니요, 한 번만 더요.
너 마지막이야.
네.
진도 못 뺀다 이러면은
You're the only.
왜 자꾸 그걸 떨어뜨리는 거야? 저거, 저거 보면대 없어? 보면대.
보면대 일부러 빼놨어요.
왜? 여기 체크한 걸 봐야지 숨 쉬는 거. 테이프 없냐? 테이프?
테이프요?
제가 가서 스카치 테이프 좀 갖고 와. 여기다 붙이게.
그냥 저 바로 앞에 보면
물도 좀 떠다 놔. 텀블러 없어?
이, 이 소리도 들어간다고 상관없어요. 그래서 뺐어요, 처음에.
저 럭셔리한 데서만 녹음하셨니? 잡음 다 들어가도 돼. 신우야, 다 들어가도 돼. 막 해, 막 그냥. 그런 거 신경 써갖고 노래 어떻게 집중을 해. 내가 그랬잖아. 녹음 편안한 상태에서 해야 된다니까. 세션도 편안하게 해줘야 되고, 이 배치랑 이런 게 얼마나 중요한데. 음, 너가 보기 편안하게, 무조건 편안하게. 잡음 신경 쓰지 마. 들어가도 돼. 잡음 들어가면 어때? 어차피 기타 소리 때문에 다 묻혀. 다시 가자. 집중.
끝까지요?
가성으로 다 할까?
트 발음이 트트트트트 이렇게 나오잖아.
네?
트가 트트트트 길이가 길이를 맞춰야 돼. 이거 쓰자.
아, 아, Your Heart요?
응.
아, 지금 다시 해볼게요. 아니, 왜- 아니 왜냐면 진짜로 지금 하는 것보단 잘할 수 있는데 지금 목이
알았어. 알았어.
하는
아, 내가 온다고는 얘기했어?
네, 이미 했죠.
음, 그랬구나. 그럼 너 내일 학교 어떻게 가니?
근데 자, 네, 어차피 시험이라 상관없어요.
Your heart 하고 빨리 끝났어. 거의 다 했어. 신우야. Tell me what to do만 하면 돼.
Hard to know you are heart. 아!
안 나와, 안 나와. 너 그렇게 물 벌써 많이 마시는 거 보면 너 목이 갔다.
열받아.
이거 여기 킵해.
네.
이제 코러스 해. 코러스 전에 그거 부른 거 쓰지 그냥. 내가 그래.
그럴까요? 한번 들어보고요.
저 마이크가 바뀌었잖아. 붙여볼까?
한번 들어봐도 돼요?
너가 그럼 불러와봐. 이거 세이브 좀 하고.
근데 옆에 드럼 소리 날 수도 있어요.
야, 드럼이랑 섞여서 괜찮다니까.
아니, 다른 드럼 소리.
괜찮다고 그거 상관없어. 네 노래가.
아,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음. <laughs> 너 지금 피곤하지?
아니, 아니, 약간 피곤하기도 한데, 피곤하기도 한데, 최대한 정신 차리려고 하는데, 톤이 되게 많이 훅 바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laughs> 정신줄 났지 지금? 응. 응. 어, 괜찮아. 그냥 그렇게 가자. 그러면 붙여. 신아, 저 픽스에다가 붙여. 그리고 너 튜닝 빨리빨리 빨리 가. 너, 너가 빨라, 내가 빨라.
아, 제, 선생님.
나 지금 시키려는 거지, 너.
<laughs> 아니, 아니, 아니에요.
은근히. 나와봐.
아, 나,
좀 쉬고 있어. 그래서 자초지종을 얘기했지.
뭐라고요?
아니, 왜냐면은 너가 토요일에 너무 스트레스 받고 하는 꼬라지가 보니까 보컬 녹음을 못 하겠더라고. 나는 그때부터 이미 짐작을 하고 있었어.
괜찮아요.
이것도 받지도 않고 있고 내가 다 전화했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알아서 그래. 그 컨디션도 되게 중요하고 내 컨디션도 보컬 녹음이 마음같이 안 된다니까.
아유, 맞아요.
그러다가 환경도 다 바꿔갖고 얘가 제가 어쩌려고 저러는 거야. 그냥 이, 원래 앉아 이, 이 자세에 앉아있던 대로 해야 돼. 그냥 이 자세 늘 편한 자세 있잖아. 나는 아예 마이크가 이렇게 돼 있잖아. 일부러 그렇게 산 거야.
음,
딱딱딱딱 하면 바로 녹음할 수 있게.
음, 네.
근데 이렇게 서서 하고 왔다 갔다 하고 이러면 거추장스러워서 못해.
볼륨이 그리고 너무, 오우씨, 목이야.
왜? 아씨.
저게 목이라고?
이제 아니, 방금 움직였는데요?
아, 신우 잡아, 빨라. 아, 빨리 잡으라고. 아, 잡아.
왜 그러세요?
나 저런 거 너무 싫어해. 빨리 이걸로 눌러. 빨리 눌러. 어, 왕목이잖아.
이걸로 그냥 이렇게 누르라고요? 어, 깜짝아.
어, 왕목이잖아. 나 너무 싫어해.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잘 잡아.
아, 진짜.
놓치면 안 돼. 한 번에 성공할 수 있지.
던질까요, 그냥?
아, 아, 제발 빨리 잡아줘. 그냥 꾹 눌러. 한 번만. 할 수 있다.
근데 저도 무서운데요?
강신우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너 할 수 있어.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일단 여기 혹시 모르니까 일단 두고. 다시 할게요.
어? <laughs> 그렇게 놔둔다고?
이, 이따 치울게요. <laughs> If I way, will you come to me 하고
코러스. If I were. 여기 Will you come to me 코러스 있고, 그 다음에 여긴 없고 Your heart.
그 Your Heart 그리고 마지막 하면 끝이에요. 했고 Your Heart 코러스 다 했고 Tell Me What to Do까지 했고 뒤에 코러스 부분은 선생님이 안 해도 된다 하셨으니까 그냥 마시, 맙시다.
음, 음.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안 끝났어.
와!
저거 export 해야 되잖아.
아, 끝났어요? Export 어떻게 하면 되죠?
어?
제가 지금 한 시 사십이 분인데 선생님 덕분에 보컬 녹음을 다 끝냈고요.
응, 응, 응,
이제 export만 해서
응. 화면 좀 보고 말해줘.
export만 해서 보내면 끝나요. <laughs>
<laughs> 알아서 센스 있게 말해주네.
이제 좀 말 잘하는 것 같은데 처음보다. 마지막 export 하겠습니다.
드디어 <laughs> 끝났다.
<laughs> 아니, 너무
신우야, 드디어 끝났다.
그러니까 믿을 수가 없어요. 솔직히 오늘 보컬 다 못 끝내고 갈 줄 알았는데.
내 말이 지금 그 말, 너 이 지경이 되도록, 아, 이런 얘기 하면 안 되지.
아, 이거, 이거 그대로 유튜브에 보내세요.
싫어.
<laughs>
이 지경이 되도록 왜 혼자 한다고 한 거니? 지금 몇 시야? 시계 다시 해, 이렇게 해줘봐.
한번 시계 보여드릴까요?
어,
지금 정확히 새벽 두 시예요.
새벽 두 시야.
추천 맞아요?
어, 내일이 믹스인데 혼자 하겠다고 해가지고 지금 나를 지금 이 새벽 두 시까지 개고생을 시켰잖아.
제 매력이죠. 제 매력. <laughs>
어? 그렇게 지가 혼자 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내일이 믹스인데 하루 전날에 어쨌든 완성을 해가지고 너무 다행이다.
원래 딱 하루 집중력 다 끌어 모아서 하는 게 인간의 본성이에요.
음. 아, 어떻게 저렇게 입만 살았지?
네, <laughs> 뭐라고요?
<laughs> 아니야.
<laughs> 응? 아니, 중학교 때는 이런 얘기 못하던 애가 어떻게 이렇게 되지? 아무튼 이제 마지막까지 화이팅하고 이제 뭐 남았지? 믹스하고 마스터링하고 유통사에 메일을 보내야지.
믹스하고 마스터링하고 이제 와, 근데 안 받아준다 그러면은
음.
끝나는 거죠 뭐.
뭘 끝나? 안 받아, 왜 안 받아줘? 자, 그러면 빨리 집에 가자.
네, 진짜 피곤해 죽겠어요 이번 주.